나는 그것도 스몰 럭셔리라 생각해.
뭐,
그 우리가 중국집 가서 있잖아.
음, 음,
짬뽕 먹을 때도 보면 삼선 짬뽕 같은 거 있잖아. <laughs> 되게 비싸서 사실 먹고 싶은데 안 시킬 때가 진짜 많거든, 진짜.
어. 삼선짬뽕이 스몰 럭셔리다.
그치, 생각해봐.
음,
일반 짬뽕이 뭐 9,000원, 10,000원인데, 10,000원인데, 삼선 짬뽕은 보통 12,000원, 13,000원, 비싼 15,000원까지 하거든.
음,
그러면 그 2, 3,000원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게 되고, 특히 내가 사는 게 아니면 쉽게 선택할 수 없어.
음, 음. 그러니까 음식에도 약간 좀 페이를 더하면 조금 더 고급진 뭔가 이렇게 이런 것 같긴 해.
음, 음. 그치, 하다못해 짜장도, 간짜장이, 그치, 한, 3,000원, 5,000원 비싸잖아.
응. 한짜장, 삼선짜장, 뭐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잖아. 뭐 쟁반짜장.
근데, 어, 그 차이 금액 자체가 얼마 안 되긴 하는데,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, 대부분의 경우, 싼 거로 수렴이 되는, 약간.
음, 음. 그래? 싼 걸로 수렴이 되는 것 같아?
그치요.
음.
한번, 음, 음,
나는 약간 이런 주의야. 비싸도 내가 맛있다고 느껴지면, 맛있다고 만족을 하면 나는 비싼 걸 먹는 것 같아.
음, 음.
그러니까 적당한 맛의 뭐 짜장면과 완전 내 스타일의 삼선 짜장이 있다.
근데, 아, 음, 음.
그럼 난 무조건 삼선 짜장 시키는 편이야.
근데 그게 있잖아. 그게 먹고 났을 때 그 맛있었다는 느낌 받으면 괜찮은데, 먹기 전에 모르잖아.
음.
이게, 그치.
이거 먹어봐야지. 그건 처음에는 그냥 먹어봐야 되는 거고.
근데 그러니까 선택하기 힘들다 이거지.
음,
그러니까 어저께도 이제 그 아는 사람이랑 그 순댓국을 먹으러 갔는데, 나는 갑자기 거기 있는 그 산낙지 순댓국이 먹고 싶은 거야.
음.
근데
산낙지 순댓국?
낙지 순댓국은 10,000원인데, 산낙지 순댓국은 19,000원이더라고.
어. 어.
고민하다 결국 못 시켰지.
어, 처음 들어봤어, 산낙지 순댓국.
음. 근데 산낙지가 두 마리 들어간다고 하더라고. 물론 세발낙지인데, 어쨌든 간에 그게 뭐 얼마 차 안 나는 것 같지만 굉장히 선택하기 힘든데, 뭔가 내가 만약에 되게 그날 뭐 힘든 일을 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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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니면 뭔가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어.
음, 음,
그랬으면 시켰을 것 같아. 그랬으면 딱 먹으면서 아, 그래 나를 위한 선물이다 하면서 먹지 않았을까. 그런 게 선물 럭셔리가 아닌가 약간.
음. 그렇지. 그러니까 우리 동네도 그 과일 가게가 두 개가 있거든.
그렇지. 음, 음,
근데 한 군데는 좀 약간 시장 스타일이야.
음, 음,
저렴해. 한 군데는 되게 비싸.
음. 깎아주는 것도 없고.
깎아주는 거 없고.
음, 그치.
근데 여기는 맛이 보장이야.
아, 맞아, 우리 있어.
그리고 한 번은 여기서 공지를 띄웠는데 어떻게 띄웠냐면은 이번에 오늘 새벽에 가락시장 갔다 왔는데 자기네 기준에 맞는 당도를 가진 상품이 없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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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오늘은 물건을 못 사왔다.
음.
그래서 오늘은 과일을 못 판다.
어,
이렇게 공지를 띄우면서 그 가락시장에서 인증한 인증샷을 올린 거야.
와, 신뢰감이 확 생기네.
확 생기지.
어,
그래서 평소에도 그냥 오, 이 집 맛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사진 딱 보고 나서 야, 이 집은 맛있는 이유가 있었구나.
음, 그치.
자기네 기준 안 맞으면 안 갖고 왔구나.
품질 관리가 확실하네.
어. 그래서 그 집만 먹으니까 애기가 이제 과일이 <laughs> 좀 싸거나 맛이 없는 과일을 주면 애기가 안 먹는 거야, 과일을.
음, 음. 아, 부작용이 있네요.
부작용이 있어. 아침에 그래서 복숭아를 깎아줬는데 그 좋은 복숭아거든?
아,
근데 이게 한 2, 3일 있다 후숙해서 먹으라고 그랬어.
아, 들 됐구나, 그치?
지금 약간은 좀 이제 떨어진데, 2, 3일 지나면 달아진다.
음,
미리 깎아줬는데 안 먹더라고.
음. 네가 먹어야지.
그래서.